안녕하세요. 위인을 통해 배우고 인성을 키우는 도전 위인탐험대 탐험선생님 정예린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만나볼 인물은요, 우리나라를 처음 세운 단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유치원 때부터 늘 듣던 노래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알고 계시죠? 거기에 첫 번째 등장하시는 분, 단군 할아버지. <laughs> 단군 할아버지였어요. 단군 할아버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우리나라를 어떻게 세우셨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단군 할아버지는요, 언제 태어나셨는지, 언제 돌아가셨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선생님이 타임머신을 타고 단군 할아버지 언제 태어나셨어요? 언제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오로지 기록을 통해서 단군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언제 태어나셨는지, 언제 돌아가셨는지 정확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기원이라는 건요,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를 얘기를 해요. 어, 근데 선생님, 예수님 탄생이랑 단군 할아버지랑 무슨 상관이죠? 자, 우리가 어, 나중에 예전에는 단군 할아버지 탄생 이후에 달력을 썼는데 어, 나중에 외국 문물이 발달하면서 서양의 학문이 들어오면서 서양의 달력을 사용하게 되어가지고 아, 다들 모두 통일하자 이래서 우리는 지금 서기를 쓰고 있는데요. 서기는 예수님 탄생 이후로부터 연도를 얘기를 해요. 지금 현재까지 연도. 그래서 이거는 기원 후라고 얘기를 하고 현재가 되겠어요. 그리고 기원 전이라는 것은 그 이전을 얘기하겠죠. 그러면 이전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부터 시작해서 바로 이천삼백삼십삼 년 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삼백삼십삼 년에서 현재의 연도를 더하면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대충 어림만 잡아도 우리 현재가 이천 년대가 넘기 때문에 벌써 사천삼백삼십삼 년은 그냥 훌쩍 넘어버리겠네요. 그래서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단군 할아버지에 대한 이런 민족 자긍심을 길러주기 위해서 단재 신채호 선생님께서 아, 우리 사천 년 넘었으니까 아, 올림해서 오천 년의 역사다, 반만 년의 역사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우리나라는 반만 년의 역사를 아직도 어, 쓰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요, 이 삼국유사에 따르면 환웅이 인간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해요. 어, 하늘에서 얼마나 신비롭게 하필 또 우리나라에 <laughs> 내려오셨네. 자, 어느 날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곰이 환웅에게 찾아왔어요.
곰은 시련을 견디어서 여자가 되었고 환웅은 그녀와 혼인을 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그 아이가 바로 단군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이게 사실일까? 자, 이것들은 하늘을 숭배하는 부족이 곰을 숭배하는 부족과 함께 연합해서 나라를 세운 것을 의미한다고 역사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단군 신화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텐데요. 신화라는 것은 아주 신비스러운 이야기들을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 로마 신화 혹시 들어봤나요? 엄청 유명하죠? 그리스에도 있고 로마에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있는 이 신화 이야기, 아주 신비스러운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나라를 다스리는 환인의 아들 환웅은 인간 세상에 아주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인간 세상에 내려가서 아버지께 인간 세상에 내려가서 살고 싶다고 말을 했어요. 환인은 이들의 아들의 청을 허락했고 환웅은 바람, 비, 구름을 다스리는 세 명의 신하와 삼천여 명의 무리를 이끌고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어요. 환웅은 사람들에게 벼농사 짓는 법, 병을 고치는 법 등 여러 가지 법을 알려주었어요. 자, 그러면 책을 펼쳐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날 하늘에서 내려와 인간 세상을 다스리던 환웅에게 곰과 호랑이가 찾아왔어요. 환웅님, 환웅님, 환웅님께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으시죠? 어이구, 그렇고 말고. 그런데 그건 왜 묻는 것이냐? 저희도 인간이 되고 싶어요. 만약 그럴 수만 있다면 아무리 어려운 일도 정말 이겨내고 참고 견디겠어요. 곰과 호랑이는 환웅에게 인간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곰과 호랑이가 왜 인간이 되고 싶어 하는지 자유롭게 상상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풍선이 있죠. 호랑이는 왜 인간이 되고 싶었을까? 곰은 왜 인간이 되고 싶었을까? 어, 인간이 되면 힘든 일도 많이 해야 되고 숙제도 많이 해야 되고 공부도 많이 해야 할 텐데 어떤 것이 어, 인간이 되고 싶었던 이유였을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선생님이 상상했을 때는 어, 매주 주말마다 아니면 어, 쉬는 시간에, 점심시간에 두 발로 신나게 축구를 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어떤 친구는 예쁜 옷을 입고 친구들과 소풍을 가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유롭게 상상해서 적어주세요. 자, 정말로 인간이 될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느냐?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제발 인간이 되기만 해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너희 뜻이 정말 그러하다면 백 일간 동굴 속에서 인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리거라. 단 그동안 햇볕을 쬐서도 안 되고 쑥과 마늘만 먹으면서 지내야 하느니라 라고 얘기를 했대요. <gasps> 아니, 쑥과 마늘만 먹으라니. 곰과 호랑이는 환웅이 시키는 대로 쑥과 마늘을 들고 동굴로 헐레벌떡 뛰어갔어요.
곰과 호랑이를 위해 마늘과 쑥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밭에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게 마늘이고 어떤 게 쑥인지 알 수가 없어요. 첫 번째, 어, 이것은 뭐지? 이게 마늘인가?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자, 여러분 정답을 찾으셨나요? 자, 바로 정답은 세 번째, 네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 숨겨져 있는 마늘이 보이나요? 위에만 보면 마늘인지도 모를 것 같아요. 선생님도 못 찾을 것 같은데, 쑥은 어, 잎이 세모나게 뾰족뾰족한 모습을 보이니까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늘은 진짜 찾기 어렵겠어요. 자, 마늘과 쑥의 생김새를 한번 살펴볼게요. 환웅은 인간이 되고 싶은 곰과 호랑이에게 마늘과 쑥만 먹으면서 백 일을 버티라고 했는데 실제로 본 적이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까져 있는 마늘만 봤지 실제 뿌리까지 있는 마늘은 선생님도 잘 본 적이 없으니까요. 자, 여기 그림을 보니까 왼쪽이 마늘이에요. 이 뿌리의 부분을 껍질을 까서 어, 하얀 속살을 먹게 되는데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 익히면 달콤하기도 해요. 우리 어, 대한민국의 필수 음식인 김치에 꼭 들어가는 어, 엄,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이죠. 자, 그다음에 쑥도 있는데요. 쑥은 이 뿌리보다는 이 앞에 줄기를 많이 먹고 있죠. 뭐 떡도 만들어 먹기도 하고 또 예로부터 약초처럼 어, 그 약초라고 생각을 하면서 옛날 사람들은 쑥을 되게 귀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자, 흑! 추워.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맛있는 고기도 먹고 싶고 따뜻한 햇볕도 쬐고 싶어. 입에서 고약한 마늘 냄새까지 난다고. 마늘과 쑥을 질겅질겅 씹던 호랑이가 투덜거리면서 말했어요. 야, 호랑이야. 우리 백 일만 견디면 우리도 인간이 될 수 있어. 조금만 더 참자. 우리 같이 힘내서 꼭 같이 인간이 되자. 아이고, 무슨 당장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참으란 말이야. 난 그만두겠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호랑이는 결국 추위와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동굴을 떠나고 말았어요. 하, 고기를 먹을 때는 쉽게 배가 안 꺼지는데 마늘과 쑥만 먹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자, 친구들이 호랑이를 한번 말려주세요. 호랑이가 가면 곰 혼자서 이 어두운 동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이 호랑이가 막 도망가서 이 동굴 밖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쪽으로 가는지 한번 따라가서 붙잡아 보도록 합시다. 우리 호랑이 어디로 갔을까요? 띠. 오, 바로 이쪽으로 간 것 같아요. 호랑이야, 가지마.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 띠띠띠띠. 결국은 호랑이가 가버렸어요. 우리 곰은 어떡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호랑이도 떠나니 너무 외로워. 곰은 컴컴한 동굴 속에 혼자 있는 것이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불도 없고 매일 쑥과 마늘만 먹으니까 배에서는 연신 꼬르륵 소리 나고 깜깜해서 너무 무섭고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을 것 같아. 네, 하지만 곰은 꼭 인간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눈물을 뚝 그치고 다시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하느님, 제발 인간이 되게 해주세요. 전 이렇게 무서워도 저 꼭 견뎌낼 거예요. 동굴 속이 깜깜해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 곰이 먹을 수 있게 쑥과 마늘 한번 찾아주세요. 아, 우리 아까 쑥과 마늘의 생김새를 다 봤고 찾아봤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곰아 여기 있어. 여기가 마늘이야. 여기가 쑥이야. 얼른 먹고 인간이 되렴. 자, 어느덧 한 달이 지났어요. 아, 간지러워. 내 몸이 왜 이러지? 이러면서 갑자기 곰의 갈색 털이 솜사탕처럼 보드러워지더니 어여쁜 여자로 바뀌게 되었어요. 여자가 된 곰은 얼마 후 이 환웅과 결혼을 해서 건강한 아들을 낳았다고 합니다. 장신구 붙임딱지를 붙여서 웅녀를 한번 예쁘게 꾸며주세요. 환웅과 웅녀가 결혼을 했는데 장신구가 빠져서는 안 되겠죠. 지금 너무 허전한 것 같아요. 머리에도 뭐 써줘야 될 것 같고 목걸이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다들 이렇게 예쁘게 웅녀를 잘 꾸며주었나요? 네. 자, 이 사람이 된 곰 웅녀, 왜 하필 곰이었을까요? 어, 이런 신비스러운 이야기가 왜 꼭 곰이 등장했을지. 곰은 체구가 크고 힘센 동물이어서 옛날부터 동양에서 위대한 힘의 상징으로 신성하게 모셨대요. 아, 곰은 정말 힘이 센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그 아이가 바로 우리나라를 처음 세운 단군이에요. 단군은 무려 천오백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고 해요. 허, 근데 어떻게 천오백 년 동안 한 사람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죠? 도대체 얼마나 사는 거야? 허, 그러면 언제 태어났는지 언제 돌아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천오백 년은 사셨다고 하는 거 보니까 오, 어마무시하게 사신 것 같은데 이거 사실일까요? 헉, 사실일까 아닐까? <laughs> 자, 이거는 한 사람의 단군왕검이 천오백 년 동안 다스렸다는 것은 아니고 단군왕검은 직책을 의미해요. 단군왕검이 이름이 아니라 어떤 이름인지는 알 수 없지만 단군왕검이라는 직책을 가진 지배자가 천오백 년 동안 다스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후에 나오는 기록 중에 어, 이 고조선에 쳐들어온, 쳐들어온이라고 해야 하나, 고조선에게 어, 도망온 위만이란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위만이 고조선에 왔을 때에는 준왕이 있다고 했었거든요. 고조선의 준왕이 이 위만을 받아줬거든요. 그때는 왕이라는 칭호를 사용했고 그 이전까지는 단군 왕검이라는 칭호를 사용했다고 추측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도 우리나라는 단군이 처음 나라를 세운 날을 개천절로 정해서 기념하고 있는데요. 개천절은 도대체 언제일까요? 알맞은 날짜에 색칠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근데 선생님, 개천절 날짜는 왜 그 날짜로 정했을까요? 아, 이것도 얽힌 사연이 있는데요.
어, 우리 단군 할아버지가 나오는 이 단군 신화를 어, 삼국유사 책에서 어, 선생님이 살펴봤다고 했잖아요. 그 삼국 시, 아, 고려 시대에 몽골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와서 어, 스님이, 일연 스님이 삼국유사를 쓰셔가지고 우리는 단군 할아버지의 후손이고 한민족이니까 어, 우리 이겨내야 돼 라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 그 후에 우리나라에 또 힘든 사건이 있었어요. 조선시대 말에 일본의 침략을 받아서 우리가 나라를 빼앗길 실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백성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을 때 나철이라는 사람이 아, 우리 단군 할아버지를 믿자. 우리 단군의 후손이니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하면서 종교를 만드는데요. 그게 단군교라는 종교예요. 이게 후에 나중에 대종교라고 이름을 바꾸게 되는데 이 단군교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 말기에 사람들이 다 똘똘 뭉쳐서 아 그래, 우리 일본을 물질러 내고 우리 극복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 용기를 얻어서 삼일 운동을 하게 돼요. 어, 유관순이 하는 태극기를 펄럭펄럭 거렸던 그 위인전을 많이 읽었던 친구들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일 운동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는데 개천절을 하늘이 열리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시월 삼일을 개천절로 지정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디다 색칠을 해야 될까요? 자, 시월 삼일에다가 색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했던 이야기가 이 바로 나오네요. 사, 일연의 삼국유사가 어, 고려시대의 승려이자 학자였었는데 몽골의 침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이 책을 가지고 극복을 했었고요. 용기를 심어주셨다고 합니다. 자, 거기에 보면은요, 우리나라의 우리나라를 세운 최초의 나라 이름이 고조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나라의 이름은 조선이에요. 근데 후에 나중에 이성계가 건국한 나라도 이 이름을 따서 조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조선왕조 실록에 있는 그 조선과 헷갈려서 단군이 세웠던 조선은 단군조선, 고조선이라고 불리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고조선은요, 지금의 요 핑크색 북한 지역이랑요, 중국의 요령지방까지 차지할 정도로 넓은 땅을 가진 나라였어요. 어, 북한은 알겠는데 중국의 요령지방은 뭐죠? 여기 전체가 다 요령지방은 아니고요. 여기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요령성이 있어서 이쪽 지역을 요령지방이라고 하고, 요 위에는 만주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령지방과 만주 지역까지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있고, 그 증거로 고조선의 대표 유물들이 많이 출토되고 있어요. 그래서 범위가 굉장히 넓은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단군왕검의 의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단군왕검이 천오백 년 동안 고조선을 통치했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었는지, 단군이라는 뜻과 왕검이라는 뜻이 같이 합쳐진 이야기예요. 단군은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인 종교 지배자를 뜻해요. 우리 청동기 시대에 들어서면서 청동방울이나 어, 거울이나 장신구들 이렇게 착용하는 이 지배자들이 하늘에 제사를 올려요. 어, 비가 안 오면 비가 오게 해주세요. 아니면 아들을 못 낳으면 아들을 좀 낳게 해주세요. 아니면 우리 집안에 어르신이 병에 걸렸어. 너무 아파가지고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이야. 이럴 때 어, 우리 어르신 살려주세요. 병이 낫게 해주세요. 이런 제사를 지내는 것들, 신령님께 제사를 지내는 것들 하는 거를 대장이 단군이라고 불려지고요. 그 다음에 정치를 주관하는 정치적 지도자가 왕검입니다. 어, 일단 왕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왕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리고 고조선은 지도자가 이때 정치와 종교를 같이 했구나라는 어, 사실을 알 수 있고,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제정일치 사회다라고 얘기를 해요. 제사와 정치가 일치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제사와 정치가 분리되기도 하기 때문에 단군왕검의 이야, 의미가 또 중요하겠어요. 자, 건국 이념은요, 이 고조선을 세운 단군 할아버지께서, 아, 그러면 무슨 뜻으로 나라를 세우셨냐면, 홍익 인간의 뜻으로 널리 이롭게 한다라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라는 의미로 고조선의 건국 이념이에요. 뜻이죠. 왜 그 나라를 세웠는지, 무엇을 목표로 하는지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말은 삼국유사의 단군 신화에 나오게 됩니다. 자, 아까 하늘이 열렸던, 하늘이 열리는 날, 나라가 처음으로 등장한 날, 개천절에는요, 우리에게, 우리 민족에게는 너무나 기쁜 날이에요. 그 기쁜 날 파티도 해야 되고 축제를 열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늘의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 다양한 행사도 펼치면서 오늘날까지도 우리나라가 축하하면서 기념을 하고 있는데요. 그 행사하는 모습이에요. 왼쪽 사진은 세종대왕 동상이 있는 거 보니까 우리 서울의 광화문에 가서 어, 대한민국 생일 개천절 좀 축하해줘라, 생일 파티 좀 하자라고 등장한 모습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지금 강화도 마니산 꼭대기의 산 위에 참성단이라는 제사 지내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제사를 지내는 모습인데, 어, 그럼 이 참성단은 왜 이렇게 힘들게 저기 산 꼭대기에다가 해놨을까요? 하늘이 열리는 날이니까 하늘과 가장 가까운 높은 산 위에 제사를 지내, 제사를 지내야 그 뭔가 신과 더 가깝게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대요.
자, 그러면 인성학습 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곰처럼 자신이 원하는 일이 있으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참고 견뎌서 꼭 이뤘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은 무엇이 되고 싶을까요? 그리고 또 그 목표를 이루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요즘 우리 친구들은요, 그 많은 꿈들 중에서 선생님 어릴 때에는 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 되게 많았는데, 아니면 선생님이 되고 싶다든지, 선생님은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지금 꿈을 이룬 상황이에요. 근데 어, 요즘 친구들은 보통 요즘에 많이 나오는 꿈이 아이돌이 많더라. 아이돌 아니면 유튜버? 도 많더라고요. 새로운 신종 직업들도 많이 꿈꾸고 있고, 뭐 드론 조종사 뭐 이런 꿈을 꾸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선생님 어릴 때는 아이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요즘은 뭐 각 반에 가면은 이렇게 춤을 잘 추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자, 그러면 난 꼭 아이돌이 될 거야. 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네, 자기가 꿈꾸는 직업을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어, 글씨가 이쁘진 않네. <laughs> 네. 아이돌이 될 거야. 그러면 아이돌이 만약에 될 거라 하면은 어떤 목, 그 아이돌을 이루기 위해서 뭘 연습을 해야 될까요? 뭘 노력을 해야 될까? 아마 춤도 춰야 될 것 같고, 댄스 연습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노래 연습도 당연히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아이돌 되게 유명해지면 엠씨도 보고 진행도 하잖아요. 말하기 연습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즘에 케이팝이 많이 유명해져서 외국의 사람들도 많이 우리나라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그럼 외국인들 앞에서 나서려면 외국어도 많이 잘해야 될 것 같고, 다양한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어 공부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뭐 우리 방송 댄스 어, 많이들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방송 댄스 같은 거 열심히 노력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등 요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자신의 꿈과 노력을 한번 적어준 친구들은요, 나는 지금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내 모습에 해당되면 V 체크 표시를 한번 해줘볼게요. 일 번, 하루에 우유를 한 컵 이상 마시지 않는다. 어? 선생님 우유 안 먹는데 커피는 마셔도. 선생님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 이 번, 하루에 물을 두 컵 이상 마시지 않는다. 아, 이건 아니에요. 물 마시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삼 번, 고기류에 대한 편식이 심한 편이다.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옛날에는 선생님도 좀 삼겹살에 그 비계 부분을 떼고 살코기만 먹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없어서 못 먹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스, 탄산음료 등 액상과당이 든 음료수를 자주 마신다. 아, 선생님은 음, 주스나 탄산음료보다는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요건 아닌 것 같아요.
아침을 거르거나 하루 세 끼를 골고루 먹지 않는다. 허, 맞아요. 선생님은 좀 바빠서 하루에 두 끼 정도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떡하면 좋아. 아침을 먹어야지 똑똑해질 텐데. 자, 그 다음에 체중을 줄이려고 먹는 양을 줄이고 있다. 어? 선생님도 약간 사, 다이어트를 하려고 곰처럼 마늘과 쑥만 먹으면서 날씬해져야 웅녀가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체중을 줄이려고 하고 있죠. 어, 이거 어떡하지? 이러면 왠지 안 좋아 보이는데. 자, 그 다음에 칠 번. 텔레비전을 보면서 식사를 하는 편이다. 헉, 맞아요. 선생님이 영화를 보면서라든지 어, 식사하는 편인 것 같아요. 오, 너무 생활 습관이 안 좋잖아. 그 다음에 식사를 하고 나면 곧바로 눕는 편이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많이 자, 활동적인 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키와 체중이 평균보다 미달이고 최근 몇 달간 변화가 없다. 아, 그거는 선생님은 평균 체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먹는 것에 관심이 없고 온종일 굶어도 배고프다는 말을 하지 않는다. 음, 이랬으면 좋겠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밥보다 과자나 음료수를 더 좋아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익숙하지 않은 음식은 먹으려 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아요. 선생님, 새로운 것에 많이 도전하는 어, 스타일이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아도 여러 이것저것 한 번씩 다 한 번씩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씹는 것을 싫어하고 음식을 오랫동안 입에 물고 삼키려 하지 않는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다음에 한 끼 식사 시간이 삼십 분 이상 걸린다. 네, 걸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왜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수다쟁이라서. 자, 그러면 선생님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하고 있는 것인지 결과를 한번 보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 체크한 친구도 있, 있으려나? 자, 여덟 개 이상. 아, 생활 습관이 위험합니다. 음식을 골고루 먹고 몸에 해로운 군것질을 좀 줄여야 돼요. 자, 네 개에서 일곱 개 바른 식습관을 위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해주세요. 아, 선생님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반성을 했어요. 세 개 이하. 오, 너무 훌륭해요. 바른 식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이런 사람 있었을까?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자, 오늘은요, 여기까지고요. 우리 곰이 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인간이 되기 위해 노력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꼭 열심히 노력을 해서 훌륭한 자신의 꿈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